네, 안녕하세요. 네, 비비입니다. 그 뭐지, 제가 공지사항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. 네, 이거는 뭐 총이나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안 하는 거고 그냥 공지사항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뭐지, 제가 이제 총, 저, 제가 육 학년으로 입학하잖아요. 내일이면은. 네, 저도 그 뭐지, 거의 수요일 아닌 목, 목요일 아닌 오늘 뭐 다 입학하는 뭐 그런 시기죠. 네, 오늘 그리고 삼일절이라. 네, 근데 하지만 하나의 개이득이 딱 하나 있습니다. 네, 조금 오래 걸릴 거지, 오래 걸릴 것 같지만, 네, 지금 제 용돈도 다 털렸고요. 통장에 있는 용돈이라고는 겨우 이만 원밖에 없습니다. 그거 갖다 거의 샷건을 지를 수 있는데 제 맘대로 돈을 못 뺏어 쓰죠. 네, 솔직히 제가 돈을, 그 제 통장에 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제 엄마가, 저희 엄마가 써요. 진짜 억울하겠죠? 네. 뭐 그래도 이해해줘야죠. 네, 그 뭐지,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 뭐지, 제가 그 성당을 다니거든요. 근데 그쪽에서 그 뭐지, 사순시기라고 하나님이 그 부활 뭐, 뭐 성당이나 뭐 교회 다니신 분들은 알겠, 아시겠지만 그 사순시기를 제 사순시기 종이가 있어요. 그거 기도랑 착한 일 그리고 부모님 사인 칸이 다 삼 주, 삼, 그 삼 주가 짜르륵 있거든요. 네, 그쪽에서 그 계속 착한 일을 하고 그리고 기도 그거 뭐 식사 예절이나 뭐 그런 걸 그런 걸 계속 날마다 배우고 그래서 그걸 꾹 참아서 부모님 확인까지 받고 그리고 마지막 토요일 날 그 뭐지 그 성당에 가서 그 종이를 신부님한테 보여드리면은 저는 바로 큰 선물을 받게 되는데 그건 상관없고요. 그 엄마가 고생한 뜻에서 저, 저한테 삼만 원을 빌려주시겠대요. 그래서 그럼 제 통장에 있는 것까지 꺼낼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럼 총 오만 원이 되잖아요. 네, 오만 원 갖다 그 오만 원 갖다 뭘 지를지는 비밀입니다. 네. 네, 그 뭐지? 그 다른 총, 다른 사의 총을 살 수도 있고, 그리고 조금 큰 총, 네, 뭐 그런 거. 네. 그래서 오늘의 공지사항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그 뭐지, 제가 그 뭐지 올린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스나이퍼 엠비 공일 그 총 리뷰가, 아니 종이총 그거 있잖아요. 네, 그 리뷰가 무려 조회수 삼십삼을 기록했더라고요. 네, 그 뭐지, 어, 그렇게 제가 잘, 그 뭐지, 그게 히트인 줄은 몰랐습니다. 네. 그럼 비비는 여기서, 아니, 여기서, 에, 비비는 여기서 가겠습니다.
네. 그럼 삼 주 동안 꼭 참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뿅!